예전에는 우리가 이제 그 수술을 하는 경우에 있어서 대부분이 이제 흔한 말로 째서 이제 크게 벌리고, 뭐 흔한 말로 이제 우리가 어디 가서 어느 병원에서 나사 박는 수술했다, 이제 이런 이야기를 하는데, 그거는 이제 전신 마취 해야 되고 말 그대로 이제 큰 수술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연세 많으신 분, 칠십 대, 팔십 대 뭐 이런 분들이 대부분은 뭐 한두 가지 지병을 가지고 계시지 않겠습니까? 뭐 고혈압, 당뇨, 뭐 스텐트, 심장에 스텐트 하신 분들, 뭐 이런 분들이 이제 수술에 대해서 상당한 두려움을 많이 갖습니다. 이제 이러한 분들을 생각해서 예전부터 이제 우리가 최소로 작게 하는 시술이 뭘까를 고민을 항상 했는데, 예전에는 이제 현미경으로 하는 방법을 생각도 했고, 또 뭐 조금 째서 하는 방법도 생각했고, 이제 이런 생각들을 하다가 최근에 많이 하는 방법이 이제 내시경감압술이라는 걸 하게 됩니다. 내시경감압술이라는 거는 이제 절개도 한 일 센티미터에서 일 점 오 센티미터 정도 조금 째서 이제 내시경이라는 기구가 들어가서 이제 그 수술 부위를 확대를 하면서 하는 수술입니다. 전신 마취는 주로 하지 않고 하반신 마취를 하기 때문에 칠십, 팔십 분 되신 분들이라든지 이제 고혈압, 당뇨, 지병이 있는 분들이라든지 이런 분들에 있어서 이 수술은 상당히 최근에 많이 하게 되는 수술입니다. 그리고 내시경이라는 게 들어가서 확대가 되기 때문에 수술하는 의사 입장에서도 아, 이거는 뼈를 많이 깎고 인대를 많이 건드렸다 싶어도 실질적으로 우리가 엠알아이라든지 정밀검사를 해보면은 거의 표시가 나지 않을 정도로 미세한 부분을 건드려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뼈나 인대의 손상이 적고 출혈이 적고 수술 시간도 상당히 짧기 때문에 보통 환자분들이 시술하고 이제 마취 깨는 시간이 한, 한 다섯 시간, 여섯 시간 걸리는데, 마취 깨고 그다, 그 이후부터 바로 식사하시고 바로 걸어 다닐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 수-, 시술입니다. 그래서 요즘은 연세 드신 분들도 치료하는 의사 입장에서도 오히려 환자분도 부담이 적겠지만은 치료하는 의사 입장에서도 그러한 회복에 있어서 상당히 장점이 있는 치료라서 내시경 시술을 최근에 상당히 많이 하고 있고 결과도 많이 좋아졌습니다.